안녕하세요. 저는 동수교회에서 2017년 12월부터 신앙생활한 전경란 권사입니다. 동수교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저는 당연히 마더와이즈입니다. 예수님이 제 마음을 만져주셔서 제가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. 그러면서 제 믿음이 회복이 되었고 저희 가정이 회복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마더와이즈 프로그램이 있을 때 여러분 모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, 깊은 사랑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교회의 자랑은 목사님이 매일 올려주시는 말씀 묵상입니다. 코로나 팬데믹에서도 믿음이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우리 교회가 가장 좋은 이유는 울타리가 없다? 누구나 따뜻하게 반겨주고 그리고 사랑으로 섬겨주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 교회를 한마디로 소개한다면 예수님을 닮은 교회이다. 앞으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 사랑에 푹 빠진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. 우리 교회는 열정이 넘치기로 소문난 교회이다.